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폭스바겐의 뉴 티구안 2.0 디젤 차량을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 이 티구안 차량이 너무 막 올드해 보이지도 않고 굉장히 가성비적으로도 좋고 연비 자체도 아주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일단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드 펄 색상이 적용된 모델이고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면 유리 자체도 금가 있거나 깨져 있는 부분 전혀 없고 양쪽 헤드라이트 다 데칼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라이트 자체도 이제 이 폭스바겐의 고유적인 데이라이트죠. 이 당시 나왔던 모델들이 다 이런 식으로 데이라이트가 들어가고, 그리고 뒤에 후면부 자체도 똑같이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HID 전구, 상향등, 방향 지시등, 그 다음에 안개등까지 모두 잘 나와주고 있고 전방하고 측면 센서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하는데 뭐 차 크기도 그렇게 막 큰 편은 아니고 한 중형 정도의 크기인데 운전하기 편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 80% 정도 남아 있고, 그리고 휠 상태 같은 경우에도 뭐 중고 차량이지만 그래도 그나마 깔끔한 휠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깨져 있거나 흠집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쪽에 심한 문콕이나 흠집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실 패널이 따로 있긴 한데 이 안쪽으로 있기 때문에 이제 안쪽을 열어봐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5, 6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 앞뒤 둘 다 지금 주행하는데 큰 문제 없이 오래 주행할 수 있는 타이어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에 테일 램프 보도록 할 텐데, 테일 램프도 이렇게 니은자로 들어가는 게 이 티구안 말고도 뭐 폭스바겐 차량들 이런 비스무리하게 웬만해서 다 이렇게 들어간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점등, 후진등, 방향 지시등, 그리고 후방 안개등이라 해가지고 그 기능들도 정상 작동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후방 센서, 그리고 밑에 쪽에 후방 카메라까지 있는데 모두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이제 티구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SUV에 비해 적재 공간이 그렇게 막 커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제 뭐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해치백이나 이제 SUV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2열 시트를 앞으로 접으면은 넓은 적재 공간을 만들 수도 있고 차박 정도도 가능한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하고 자켓 구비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범퍼하고 트렁크 lid 자체도 따로 뭐 심한 문제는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 같은 경우에는 살짝 살짝 자세히 보면은 진짜 아주 미세한 문콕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 외에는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이 외관 상태 자체는 진짜 100점 중에 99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외관 상태 마무리해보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티구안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실내 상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이 티구안 차량이 좀 많이 어두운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선루프가 열려 있어서 좀 이제 밝은 분위기가 있는데 다 닫아 놓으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진짜 좀 고요한 분위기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상태, 가죽 상태도 심하게 해진 부분 없이 어느 정도 생활의 흔적만 있는 정도인 시트 상태를 가지고 있고, 핸들 가죽도 그렇고 굉장히 깔끔하게 잘 운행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을 설명드리자면 운전석 쪽에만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은 수동 시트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 쪽에는 도어 락 기능과 윈도우 조작 버튼, 그 다음 사이드미러 조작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도 문제없이 양쪽 다 정상 작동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 안쪽으로는 전조등 설정 버튼과 조명 밝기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과 오디오 조작 기능, 그 다음에 트립 설정 기능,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계기판 일반 아날로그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eSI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앞뒤 two 채널이 아닌 전방 블랙박스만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자체도 위쪽에 보시면 문제없이 작동이 잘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센터 fascia 쪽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송풍구가 좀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일반 차량이랑 좀 다르게 이렇게 두 개씩 나눠져서 있어가지고 송풍 위치를 이렇게 잡아줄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자체도 깔끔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뭐 미디어, 그 다음에 이 차량은 내비 기능이 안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쪽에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는데 풀 오토 에어컨 자체도 잘 나와주고 있고 1열 열선 시트까지 모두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전자 파킹 기능과 그리고 전후방 센서 on off 기능, auto and stop, 그다음 미끄럼 방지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폴딩 키식으로 되어 있지만 이 차량은 스마트 키입니다. 그래서 밑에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들어가 있고요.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어 노브 바로 안쪽으로는 컵 홀더와 그리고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정상 작동해주고 있고 오토 홀드 기능까지 웬만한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폭스바겐 차량 실내 마무리 해보고 자세한 정보는 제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폭스바겐 뉴 티구안 차량 외관 상태 그리고 실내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려야겠죠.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폭스바겐 뉴 티구안 2.0 TDI 프리미엄 등급에 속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연식과 주행거리는 2013년식이고 최초 등록일은 2012년 10월 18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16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이제 사고 자체도 단순 하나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이제 엔진 미션 자체도 전혀 누유 한 방울 없이 전혀 문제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금액대는, 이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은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잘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